2023년 10월 종로학평 미적분편. 자, 23번. 요거는 FM대로 한번 갑니다. x-2분의 파이를 t라고 치환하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2배 t 되는 거 괜찮습니까? 요거 2로 묶으면 x-2분의 파이 되는 거 알죠? 그 다음에 코사인에 뭐라고 쓰겠어? x 대신에는 2분의 파이 플러스 t라고 쓰면 얘는 뭐야? 마이너스 그리고 limit t가 0으로 갈 때 겁나 친절하네. 마이너스 <laughs> 사인 t 2t분의 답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네. 자, 24번 요거는 정적분과 급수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자, 위아래 n제곱으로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1 플러스 n분의 k 전체 제곱, 여기는 n분의 k 하나 쓰고 n분의 1은 옆에다 써주고, 오, 나는 n분의 k를 x라고 치환할 거기 때문에 0에서 1까지 1 플러스 x제곱분의 x dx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럼 분모 미분하면 2x 되는 건데 2가 없으니까 2분의 1 써주고 ln, 그치? 바로 갈 수 있죠? 1 플러스 x제곱 0에서 1까지 계산하면 답은 2분의 1의 ln 얼마? 2 답이겠다. 1번이네요. 자, 25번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자, 그러면 나는 바로 일반항 구할 수 있죠? SN에서 SN-1 빼는 건데 미분합니다. 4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니까 3이구나. 그쵸? 앞에 있는 거의 절반이니까. 그 다음에 SN 나와 있으면 꼭 첫째 항 구해봐야 되는데 첫째 항은 저 위에다가 1 들어가니까 1인데 아래쪽에서도 1이니까 이 AN은 1부터 n이 1 이상 이렇게 써도 상관없겠죠? 자, 그 다음에 이 값을 구하여라. 그랬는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루트 n 한번 써볼까요? 루트 n 플러스 1이니까 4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4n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니까 뭐 해줘야겠어? 그치, 유리화 해야겠지. 앞에 거 위에 거 제곱 마이너스 제곱 계산하면 4 루트 n 남는 거 괜찮나요? 분모는요, 루트 4n 더하기 1 더하기 루트 4n 마이너스 3. <laughs> 왜 이렇게 버벅거려? 괜찮습니까? 그러면 분모는 루트 4, 루트 4, 4 밖으로 나오면 그치, 4, 2 더하기 2니까 4분의 4가 되어서 답은 얼마? 1이다. 26번. 자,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이 모두 정사각형일 때 어떤 도형인지 꼭 확인하라고요. 정사각형이니까 뭐야? 그냥 주어진 범위 내에서 저 함수식이 x, 여기 이제 한 변의 길이가 될 거니까 제곱하면 되겠죠? X제곱분의 얼마? lnx dx, lnx 치환하겠습니다. lnx를 t라고 치환하면, 자, 미분하면 x분의 1 dx는 dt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x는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2의 t제곱. 왜냐면 분모가 x제곱이어서 하나 남잖아. 그러면 integral, 자, ln 2는 1이고요. ln 2의 제곱은 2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ln의 x분의 1 dx는 dt가 될 거고 lnx는 t고요. 그 다음에 분모에 있는 x분의 1은 뭐라고 쓰면 돼? 2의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쓰면 조금 보기가 편해지겠지. 자, 그럼 이거 이제 뭐 부분 적분 가면 되니까 처음에 적분만 마이너스 t 2에 마이너스 t제곱 1에서 2까지 마마니까 플러스 integral 1에서 2까지 뭐만 남아있어? 미분하면 이거만 남아있죠. 그럼 요거만 우리 바로 계산할 수 있죠. 적분하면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t제곱 1에서 2까지. 자, 그럼 산수 계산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2, 2에 마이너스 2제곱 플러스 2에 마이너스 1제곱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제곱 플러스 2에 마이너스 <laughs> 어디 전부 다 분수로 써볼게요. 그러면 2의 제곱분의 3 마이너스 3 플러스 2분의 2 되는 거 맞나요? 자, 통분하겠습니다. 2의 제곱분의, 자, 뒤에 거부터 2, 2 마이너스 3 하면 답이겠네. 2의 제곱분의 2, 2 마이너스 3 답은 3번에 있었다. 자, 27번 모든 항이 뭐라고요? 정수라고요. 정수. 중요한 힌트가 되겠지 또. 자, A5가 마이너스 4일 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얘가 성립할 거래. 아, 그럼 일반항을 찾아야 되는데 그럼 첫째 항부터 우리 가보려고 어디 거꾸로 내려갑시다. 괜찮죠? 그러면 자, A5가 마이너스 4였는데 A4는 해서 바로 갈 수 있죠. 괜찮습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플러스, 그렇지, 4 더하기 3이니까 7. 계산하면 마이너스 1. A3은 그냥 숫자 대입만 하면 되잖아. 마이너스 2 플러스 4는 2가 될 거고요. A2는 자, 2 들어가니까 4 플러스 5가 되어서 갑자기 커지네. 좀 전에 봐봐. 요거는 지금 마치 등차 수열인 것처럼 보이잖아. 공차가 얼마인 마이너스 3인 마이너스 3씩 작아지고 있었으니까 괜찮아? 근데 갑자기 이건 커지니까 그치? 조금 별도로 움직이겠네. A1은 2, 9, 18 플러스 12 가니까 아우 갑자기 또 30입니다. 자, 그럼 이제 A6부터 또 구해보면 되지. 잠깐만. A1은 30, A2는 예쁘게 정리 좀 해봅시다. A3는 A3는 2였고요. A4는 마이너스 1에 A5가 마이너스 4였다. 이제 A6을 거꾸로 구해가려고. 자, 한번 가보니까 A6이 근데 그치 오른쪽에 있는 게 더 큰 수기 때문에 A5, A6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A6이 양수라고 합시다. 그렇다면 A5가 지금 얼마죠? 마이너스 4는 양수면 그대로 나오니까 3A6 플러스 3 이렇게 될 건데 정수가 안 되네. 그지? 아, 버려. 그럼 A6은 음수라는 결론이 나오면서 음수가 되면 AN 플러스 1은 그치? 아, 그걸 써놓고 갈 걸 그랬네. 그쵸? AN 플러스 1이 양수일 때하고 음수일 때하고 답이 두 가지로 나올 건데 AN 플러스 1이 만약에 양수라면 그대로 나오니까 3분의 AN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 되겠다. 자, 근데 AN 플러스 1이 만약에 음수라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오, 그냥 AN 플러스 1은 AN 빼기 3 되는 거네. 그러니까 AN이 정수인 이상 아래쪽이 답이 되겠지. 자, 그러면 어디 보자. A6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7 되겠네. 그럼 만약에 A7이 양수였어. 그래서 이제 이게 혹시 3의 배수가 될 수 있는지. 3분의 7은 3의 배수가 아니잖아. 아, 벌써 안 되는구나. 그쵸? 그러니까 A7은 얼마가 되니까 3의 배수가 아니니까 마이너스 10. 그렇다면 아까 우리가 했던 그 말이 지금 계속 얼마? 공차가 마이너스 30 가는데 하나만 더 해볼까요? 어차피 마이너스 10은 3의 배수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아래식에 또 집어넣을 수밖에 없고 계속 3의 배수가 아니니까 요거는 가능하겠다. 그럼 이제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잘라서 갈 수 있는 거지. 괜찮습니까? 어차피 무한대로 갈 거기 때문에 의미는 없습니다. 세 번째 항부터 뭐 무한대까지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해도. 자, 그렇다면 어디 보자. A1, A2는 그냥 곱해. 270분의 1. 그 다음 A2, A3도 그냥 곱해. 2 곱하기 9니까 18. 18분의 1이 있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A3하고 A4는, 그치. 네, 이렇게 씁시다. 시그마 n은 어디에서? 3에서부터 무한대까지는 일반항으로 쓸 수 있는 거니까, 그쵸? 일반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AN은 구할 수 있죠. 첫째 항이 지금 2가 될 거고요. 공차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n 플러스 세 번째 항부터니까 11 되겠다. 맞습니까? 마이너스 3n 플러스 11. 요게 이제 n이 얼마부터? 3 이상부터 되는 거 괜찮죠? 그러니까 여기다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마이너스 3n 플러스 n 플러스 1인 거니까 8. 마이너스 3n 플러스 11분의 1 이렇게 가는 거니까 오케이. 자, 정리합니다. 계산은 조금 이따 하는 걸로 하고 플러스 18분의 1 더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뒷식에서 앞식 빼면 얼마 밖으로 나올 수 있어? 그치? 아니, 앞식에서 뒷식을 빼야 되는구나. 그쵸? 그래야 마이너스 없어지는 거죠. 마이너스를 여기다 달아놓자고. 그렇다면 나머지는, 그치? 1 들어갔을 때, 자, 2분의 1 빼기 플러스 1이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1 플러스 4분의 1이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7분의 1 된 거 괜찮습니까? 땡땡땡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는 거 보이죠? 축차 다 이했더니 그럼 마지막에 나오는 건 어차피 분모에 n이 들어있기 때문에 0으로 수렴할 거라고. 아, 그럼 남아있는 게 지금 얼마냐면 270분의 1 플러스 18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1 이렇게 써있는 거라. 그러면 어디 보자. 얼마로 통분이 되는 거야? 270으로 통분되는 거 괜찮습니까? 270은 3의 배수, 2의 배수 동시에 되니까 1 플러스 어디 보자. 9, 2, 18 빼면 3, 5, 15 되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마이너스 6, 4, 24. 6, 5, 30 되는 거 맞죠? 그러면 270분의 마이너스 30이니까 마이너스 29 답이겠다. 5번. 자, 그 다음 28번 간다. 어디? 자, 길이가 6인 선분 AB. 자, 지름이 6이었고요. 그렇다면 선분 요런 거부터 우리 갑시다. 어차피 이 각은 직각이 될 거니까 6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선분 AP가 6 코사인 세타인데 여기 뭐라고 적혀 있냐면 선분 AP를 그치? 2대1로 내분하는 점 그랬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4 코사인 세타 되는 거 괜찮습니까? 게다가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이렇게 수선의 발 그러면 직각 되는 거 괜찮죠? 게다가 내가 여기서 이렇게 지금 접하고 있는 원이기 때문에 잘리게 되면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 되는 거라고. 따라서 요 각의 크기는 2분의 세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차피 선분 AC하고 여기를 뭐 C prime이라고 잡아봅시다. 그치. A, C prime의 길이는 서로 어떻습니까? 같을 수밖에 없죠. 원 밖에 있는 점에서 원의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같으니까. 그렇다면 나는 이 반지름을 바로 구할 수 있겠더라. 괜찮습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4 코사인 세타 입장에서 봤을 때 탄젠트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자, 4 코사인 세타 탄젠트 2분의 세타 되는 거 괜찮죠? 그럼 이제 원의 넓이는 나왔어. 원의 넓이가 F세타였거든요. 그 다음에 삼각형 P, P, Q, R 저 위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니까 그럼 이제 길이를 알아봐야 되는데 자, 이런 말이 있네. 점 P를 지나고 직선 AB에 평행한 그랬어. 직선 AB하고 평행하대. 누구하고 얘하고. 그렇다면 동위각 엇각 같으니까 요 각의 크기 세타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괜찮습니까? 그렇다면 자, 내가 원의 넓이를 먼저 구해놓고 그림을 좀 지워야 되겠다. limit 세타가 0 플러스로 갈 때, 자, 원의 넓이가 F세타인데 반지름이 저거니까 원의 넓이는 파이 곱하기 4, 4, 16 코사인 제곱 세타 탄젠트 제곱 2분의 세타 끝. 그 다음에 세타 곱하기 이제 삼각형 넓이 구하려고 요 그림 살짝 지워봅니다. 지우고 다시 표시해 볼게요. 필요한 것만 표시하는 걸로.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 삼각형 PQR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원의 중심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각의 크기와 그리고 선분의 길이를 또 알아야 되니까 어디 알 수 있는 각을 다 표시할 건데 이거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여기 세타인 건 이미 알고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삼각형 O, 여기 OAP에서 요 각의 크기가 역시 이등변이니까 세타. 여기는 2세타. 그러면 삼각형 OPQ에서 이 각의 크기도 2세타. 그럼 그거에 대한 엇각으로 여기 2세타. 얘랑 얘가 평행하다고 얘기했습니다. 문제에서. 그 다음에 또 그렇지. 그러면 이제 우리는 선분 누구를 구할 수 있냐? PQ를 구할 수가 있죠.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는 수직 이등분 되는 거니까 자, 선분 OQ의 길이가 3이었거든요. 그렇다면 선분 Q, 뭐 M이라고 하면 QM의 길이가 3 코사인 2세타인데 그게 두 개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 선분 PQ의 길이가 얼마라는 걸 알았냐면요. 6 코사인 2세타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괜찮죠? 자, 이제 그럼 하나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 살짝 그림을 또 지워가지고 내가 누구를 연결할 거냐면 그치. 선분 PR이든 그치 RQ든 지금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사인 법칙으로 가도 상관없구나. 그럼 여기가 6 코사인 2세타인데 어디 보자. 요 각의 크기, 잠시만요. 각의 크기를 좀 편하게 구하고 싶은데 그래, 요렇게 연결하자. 그게 제일 빠르겠다. 그치? 그러면 저거는 조금 이따 표시하고 여기서 선분 OR의 길이를 표시했더니 삼각형 OPR도 OQR도 둘 다 이등변 되는 거 이해가지? 그러면 요 각의 크기는 얼마가 되고 3세타가 되고 그 다음에 요 각의 크기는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파이 마이너스 6세타. 그거에 대한 호가 RP인데요. 그러면 요 각의 크기는 RP에 대한 뭐가 되는 거야? 원주각이 되는 거니까 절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3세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이거를 알 수 있나?
우리가 이거를 구할 수 있겠구나. 삼각형, 요 각의 크기가 합쳐가지고 파이니까 이 각을 얼마라고? 2세타라고 말할 수가 있네요. 그럼 그거에 대한 원주각이 세타였는데, 그치? 봐봐. QR의 원주각이 세타인데 PB에 대한 원주각도 세타거든요. 그러니까 이 길이가 얘랑 똑같습니다. 오, 근데 우리는 PB의 길이가 얼마라는 거 알고 있죠? 그렇죠. 6 사인 세타라는 거 알고 있죠. 그럼 이제 끝났네요. 여기 길이가 6 사인 세타가 됐고요. 선분 아까 누구였어? PQ의 길이가 6 코사인 2세타가 된 거니까 바로 구할 수 있죠. 자, F세타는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두 변의 길이 6, 6에 36 사인 세타 코사인 2세타 곱하기 사인 끼인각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3세타니까 코사인 3세타라고 써도 되죠. 괜찮습니까? 어차피 코사인은 0 집어넣으면 다 1이기 때문에 의미는 없고요. 그렇죠? 나머지만 잘 정리하면 되는데 어디 봐, 여기 사인 세타하고 세타하고 탄젠트 계산하게 되면 여기는 4분의 1이 남을 거고요. 그 다음에 약분되죠. 4하고 16 약분하니까 4파이가 될 거고 아래쪽은 2하고 36 약분하니까 18이 될 거고 다시 정리하면 9분의 2파이가 최종적인 답이겠다. 자, 29번 점 2,a를 지나면서 y는 sin x하고 접하는 직선을 LA라고 하자. 그랬을 때 y는 sin x 접점에 x좌표의 범위가 0에서 2분의 파이 사이에 있도록 하는 서로 다른 직선, <laughs> 그러니까 접선이 3개 있다는 얘기지. 2,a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이 3개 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우리는 빨리 접선의 방정식부터 가야겠다. LA는 자, 바로 갑니다. 사인 미분하니까 코사인 t라고 할게요. 접점의 좌표 지금 t, sin t로 가고 있는 거야. x-t에 플러스 sin t. 얘가 누구를 지나가는 거야? 2, a 지나간다. 그랬으니까 a는 이라고 쓰는 거 괜찮습니까? 코사인 t, 2 코사인 t 마이너스 t 코사인 t 플러스 sin t. 자, a 대신에 뭘 집어넣은 거야? 아, x 대신에 2 대입한 겁니다. 그럼 이제 문제가 무슨 말이냐면 얘네 둘이 어떻게 해석하라고 이런 거 나오면 y는 a라는 것과 자, ft라고 할게요. ft가 2배 코사인 t 마이너스 t 코사인 t 플러스 사인 t라고 써 있는데 얘네들의 뭐가 교점이 몇 개가 되는 거다? 세 개가 되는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하라고. 그래야 편해지니까. 그러려면 우리는 ft 그래프 그려야 되는 거니까 한번 그려봅니다. F prime t는 자, 마이너스 2 사인 t 곱의 미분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t 플러스 t 사인 t 플러스 코사인 t 이렇게 쓰겠네요. 그러면 코사인 t가 슥슥 사라지면서 남아있는 게 t-2에 sin t라고 쓸 수 있겠네. 얘가 뭐가 되는 거? 0이 되는 그 t값을 찾을 건데 그 t값이 누구와 누구 사이를 움직인다 그랬어. 아까 그 접점에, 그치? x좌표의 범위가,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져서는 t의 범위가 0 이상 2분의 5파이 미만 여기를 움직인다고. 그럼 이제 우리는 사인 그래프 그리기 쉬우니까. 그다음에 t-2라고 하는 것은 t축일 때, 그치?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는 요 2라고 하는 값에서 뭘 가져? 극소를 갖게 될 거고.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sin t가 0 되는 거는 언제냐? sin t가 0이 되는 t값은 이건 뭐 뻔하지. 0, 파이, 2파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n파이마다 0이 될 거니까. 그 다음에 2분의 파이까지만 갈 거니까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만 그리겠습니다. 그랬을 때 0, 여기가 파이, 여기가 2파이가 될 건데 증가하다가 감소, 감소하다가 증가하니까 파이일 때 극대였다가 2파이일 때 극소가 되겠다. 되는 거 괜찮죠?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점을 다 찍어야 되잖아. 삼각함수는. 그러니까 자, fx에다가 얼마 집어넣을 거냐면 처음에 f2부터 들어가려고. 그러면 2 코사인, 아, 어디다 집어넣어? 2 코사인, 2 코사인 t 마이너스 2 코사인 t 더하기 사인 t, 아이고, t가 아니라 2 대입하는 거죠. t에다가. <laughs> Sorry. t에다가 2 대입하는 거라고요. 2, 그럼 여기도 2. 근데 뭐 이거 사라지니까 5, 2, 사인 2를 지나가고 F0도 집어넣습니다. 0 들어가면 코사인은 2, 사인은 0이 될 거지만 마이너스 0이네요. 0일 때는 0,2를 지나네요. 그 다음에는 파이 대입할 거야. 파이는 사인을 0으로 만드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파이 되겠다. 괜찮습니까? F2파이는 어때? F2파이는 사인은 여전히 0일 거고 이제 코사인이 1 될 거니까 2 마이너스 2파이 이렇게 써야 되겠다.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 2분의 5파이일 때도 얼마인지는 알아둡시다. 그 점은 안 들어가지만 2분의 5파이까지니까 그러면 이번에는 코사인이 0 나오고 사인은 1이 될 거니까 이 값은 1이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요 그래프 잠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점 찍어가지고 요거 그래프 fx, ft 그래프 잠깐 그립니다. 자, 음수는 우리가 크게 신경 쓸 게 없습니다. 2파이일 때, 아, 그냥 실선으로 하자. 지저분하네, 점선이, 그치? 2파이일 때는 예를 들면 이 점에서 만났다 치고 얘가 지금 2-2파이거든요. 여기가 2파이고 그 다음에 2분의 5파이일 때 1이거든요. 1, 그치? 1이 어디쯤 들어가야 되나? 1의 기준을 잡자. <laughs> 이쯤에 2분의 5파이가 있었다고 합시다. 그 다음에 파이는 자, 여기 한가운데 이제 파이가 이렇게 지나갈 거였어. 근데 파이일 때 얼마냐면요. 1.xx야. 여기가 지금 1인데 1.xx니까 여기 어디쯤에 있겠네. 그럼 이 점 지나갈 거야. 여기는 안 지나가죠. 여기는 그러면 마이너스 2 플러스 파이, 파이 빼기 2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2를 또 찍어야 되네. 2 찍어야 되니까 2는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갑시다. 0일 때 2, 아, 0일 때 2, 0,2였구나. 그 다음에 이제 얼마 찍어야 되냐면 사인 2를 찍어야 되는데 사인 2는 그치 1 라디안이 57.xx니까 요거는 114.xx. 아이고, 11점이 아니라 114. 어쩌고 저쩌고 뭐 대충 뭐 이렇게 115도 정도 잡자. 그럼 121대가 2분의 1이니까 이 사인 2는 1보다 작죠. 그치? 아, 뭐 적당히 뭐 아무데나. 아. 2라고 하는 값은 잠시만요. 얘보다 멀리 나가지 않잖아. 이 파이가 3.14니까 2일 때는 그치 이쯤에 있겠지. 괜찮습니까? 2일 때 뭐 요점 지나간다고. 얘가 지금 누구냐면 사인 2였다고. 괜찮습니까? 자, 점 연결합니다. 얘가 극소일 때고요. 얘일 때 다시 극대가 되었다가 얘일 때 극소가 되었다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괜찮습니까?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다 뭘 그을 거야? y는 a를 그어가지고 몇 점에서 만나게? 세 점에서 만나게. 그러면 요 점 지나갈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기 뻥 뚫려 있거든요. 그치? 그러니까 먼저 y는 1하고 만나는 2점 가능해. 한 점, 두 점, 세 점. 그러니까 a라고 하는 값은 2분의 y는 1이죠. <laughs> 1 될 수 있다. 된 거 괜찮습니까? 또는 요거 지나가도 되죠. 여기일 때도 하나, 둘, 세 개니까. 그 위에는 네 점이어서 안 되고, 아, 그거 위로 이렇게 올라가도 되네요. 그치? 오, 그거보다 크고 요거보다 작으면 되는구나. 그러니까 여기는 a가 1이 아니라 뭐라고 썼어야 돼? 여기서는 a가 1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같아도 되죠? 1이어도 상관없으니까 누구보다 파이 빼기 2라고 씁시다. 그 다음에 요거는 a가 얼마일 때입니까? 지금 사인 2일 때 가능한 거다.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문제 잠깐 봅니다. 문제가 이제 뭐라고 써 있었냐면 사인 알파, 알파는 지금 2 나온 거죠? 그 다음에 베타는 1, 그 다음에 감마는 마이너스 2네요. 그러니까 2 플러스 1 마이너스 2가 얼마니? 그랬으니 답은 1이 되겠다. 자, 그 다음 마지막 30번. 자, 정의역이 x가 0 이상 1 미만이다. 열린 구간 0과 1 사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주어져 있는데 0과 1 사이에서 f'이 0보다 크다는 것은 그 사이에서 무슨 함수다? f는 증가함수였다. 0과 1 사이에 있는 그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그 위에는 그 곡선 fx 위의 점에서의 접선과 x는 1이 만나는 점을 q라고 할 때 그랬습니다. 그러면 우리 뭐 그림 대충 그려봅니다. 여기 누가 있어? y축이 있고요. 여기 지금 1이 이렇게 있어. 0하고 1 사이에 누가 뭐 적당히 아무데나 a가 있다고 할 때 문제가 뭘 물어본 거냐면 0과 1 사이에서 fx는 증가함수래. 증가함수 그냥 아무렇게나 하나 이렇게 그려놓습니다. 얘가 지금 누구냐면 fx야. 근데 문제가 a에서의 뭐라 그랬냐면 접선 그랬어. 0과 1 사이에 들어가는 모든 점에서의 접선. 이 점이 지금 P였단 말이야. 근데 이 점이 그러면 1과 x는 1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할 거래. 이 접선이 뭐 L이라고 해놓읍시다. 그럼 우리 접선의 방정식 바로 구할 수 있잖아. 이 접선의 방정식 뭐라고 쓸 수 있죠? y는 A, fA에서의 접선이니까 기울기는 f'a가 될 거고요. x-a 플러스 fa라고 쓸 거야. 따라서 지금 점 P의 좌표는 a, fa라고 쓰여 있는 거고, 그치? 점 Q의 좌표는 1, 해서 잡을 수가 있죠. x자리에 1 들어가니까 f' 1-a 더하기 fa 이렇게 쓸 수 있었던 거죠. 문제가 선분 PQ 길이가 1이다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선분 PQ 길이 PQ를 제곱해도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래서 PQ의 제곱을 내가 구하겠습니다. X 차 빼기, 아, X끼리 뺀 거 제곱 더하기 Y끼리 빼서 제곱하는 거니까 FA가 사라지면서 F'A의 제곱에 1-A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지. 예쁘게 써놓을까요? 이거는 1이다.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서 뭘 할 수 있느냐? 문제를 보세요. f'x dx 나와 있는데 내가 f'a로 이 식을 고칠 수가 있거든. 0과 1 사이에 들어가는 모든 실수 a에 대하여 그랬으니까 a를 x로 바꾸면 되는 거잖아. 아, 그러면 f'a의 완전 제곱은 자, 넘깁니다. 지금 a보다 1이 더 크거든요. 1-a로 고치면서 쓸게요. 그러면 저 분자는 1 마이너스, 아니 뭐야, 그냥 전개도 되는구나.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없어질 거고, 분모는 1 마이너스 a의 완전 제곱이라고 쓰는 게 예쁘죠. 괜찮죠? 왜냐면 1이 더 큰 수니까. 왜냐면 루트 날릴 거거든. 제곱 날릴 거거든. 따라서 나는 f prime a를 뭐라고 쓸 수 있느냐. 증가함수니까 양수만 씁니다. 1 마이너스 a분의 요거는 루트, 그치? 2a 빼기 a제곱, 이게 보기가 좋겠네요. 괜찮습니까? 끝났습니다. 이제 저 문제에다가 integral 문제가 뭐라 그랬어? integral 8분의 1에서 2분의 1까지 x 1-x의 제곱 곱하기, 자, 그럼 이것도 바꾸면 되잖아. 1-x분의 루트 2x 마이너스 x제곱 dx 이렇게. 그러면 쓱쓱 약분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치환하면 되겠지? 자, 루트 안에 있는 2x 마이너스 x제곱을 내가 뭐 p라고 치환하겠습니다. 뭐 t 써도 되나? t 그러면 2 마이너스 2x니까 2에 1 마이너스 x dx는 자, 넘겨서 2분의 1 dt라고 쓸 수 있는 거 괜찮죠? 자, 그렇다면 범위부터 바꿔야지. 8분의 1 들어가니까 4분의 1 빼기 64분의 1은 64분의 얼마야? 64분의 16에서 빼니까 15. 64분의 15에서 <laughs> 숫자가 좀 거시기 하네요. 1 마이너스 4분의 1은 4분의 3까지. 4분의 3까지. 그 다음에 요거는 2분의 1에 뭐만 남아있어? 루트 t만 남아있네요. 아, 이거야 뭐 우리 껌이잖아. 2분의 1 곱하기 3분의 2 t 루트 t를 64분의 15에서 4분의 3까지 적분하면 산수 계산만 하면 되는 거니까 3분의 1에 자 4분의 3 곱하기 얼마 되는 거야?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64분의 15 곱하기 8분의 루트 15 계산이 안 되네요. 자, 3은 이렇게 하나씩 다 약분해갖고 정리할 수 있고요. 자, 64하고 8이니까 64는 2의 6제곱, 2의 9제곱, 512분의 앞식에다가는 얼마 곱하면 됩니까? 64 곱해주면 끝나겠지. 뒷식에다가는 이렇게 되겠다. 근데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 오, 512분의 m 루트 3 마이너스 n 루트 15 그대로죠? m과 n을 더해라 그랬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69가 답이겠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꼭 부탁해요.